안녕하세요. WCH 팔천 작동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WCH 팔천 작동을 위해서는 배터리를 예, 넣어 주셔야겠죠. 배터리를 넣어 주신 다음에요. 가운데, 가운데 안테나를 연결해 주시고요. 자, 그 다음 안테나, 막대형 안테나를 보시면 예, 이 번, 일 번이라는 숫자가 써져 있습니다. 자, 일 번이라는 숫자가 써진 안테나를 일 번이라고 써져 있는 위치에 정확히 연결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연결해 주시고요. 자, 이 번이라고 써져 있죠. 자, 이 번 안테나를 이 번이라고 써진 곳에 정확히 연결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그런 뒤에 안테나는 세게 조여 주셔도 되고요. 살살 조여 주셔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연결이 됐죠. 자, 이 연결된 상태에서 연결된 상태에서 작동하는 건 간단합니다. 오른쪽 버튼을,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주시면 예, 자동 스캔하게 됩니다.
네, 오 초 없습니다. 네,
무선 알에프 전파를, 무선 영상을 자동 수신해서 스캔해서
네, 폰 안
대역대 주파수에 다다르면 자동으로 스캔을 하게 됩니다.
네,
자, 제가
폰 아니에요.
무선,
잠깐만요.
무선 영상 장치를 미리 설치를 해서 만들어 놨습니다.
아, 그냥 반품이면은 저희 또 여기다가
자, 이런 식으로 무선 몰래카메라의 영상이 나타나게 되는데요.
아, 잠깐만요.
자, 여기에 촬영하는 영상이 나타나죠.
그러면은, 어차피 H 미니랑 로라는 많이 들어오시잖아요.
예, 이런 식으로 무선 영상이 나타나게 됩니다.
미니 로라 들어올 때 그거 해요. 그때 예약하면 되거든요.
예, 이 영상이, 촬영하는 영상이 그대로 나타나게 됩니다. 그렇죠?
아, 내일, 내일 그 뭐, 체육관 있어요?
예, 화질이 아주 깨끗하게 나오죠? 이런 식으로 인근에 주파수 범위대에 있는 무선 영상기기, 무선 몰래카메라가 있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바로 전원만 켜주시면, 전원만 켜주시면 바로 나타나게 됩니다.
아직 안 전 아니, 못 치고 계시네.
작동하는 방법은 정말 간편합니다. 전원만 켜주시면 자동으로 스캔을 하게 되고요. 그 스캔을 해서 무선 영상 전파가, 전파가 포착이 돼서 영상이 나타나게 되면 오른쪽 버튼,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욱 세밀한 영상을 탐지하게 됩니다.
예, 문자로 보냈고요. 시간하고 날짜 보냈고, 그 뭐, 홈페이지나 주소 같은 정보는 네이버에 가든파이브 웨딩홀이라고 치면 나와요.
자, 감사합니다.
홈페이지가 있어요. 거기서 받으시면 돼요.
자, WCH 팔천 무선 영상 몰래카메라, 무선 카메라 탐지기 작동 방법 간단합니다. 오른쪽에 버튼 약 삼 초간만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전원이 들어오죠. 이 상태로 자동으로 전원이 켜진 상태에서 자동으로 스캔이 됩니다. 자, 스캔하는데 인근의 이십, 삼십 미터 범위에 있는 몰래카메라의 영상이 자동으로 잡히게 됩니다. 자, 지금 저희가 저 앞쪽에 이게 무선 영상 카메라를 설치해 놓은 겁니다. 예, 박스 안에 위장을 해놨는데요. 무선으로 전파가 밖으로 송출되는 그런 영상을 지금 자동으로 스캔을 하게 됩니다. 예. 예, 자동 스캔이고 화질은 깨끗하고요. 이 상태로 켜놓으시면 무선 영상이 밖으로 나가는지를 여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간편한 장비죠. 무선 영상, 예, 수신기. 예. 감사합니다.